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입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셨어요?
자, 어, 네, 어떤 종목이 궁금하세요?
네. 네, 넵튠이요.
자, 어떤 기, 넵튠이요.
넵튠. 네.
자, 넵튠 이 기업 매수하신 가격하고 비중도 한번 말씀을 해보세요.
네. 네. 만 오천이백 원이에요. 이십 퍼센트.
만 오천이백 원에 오십, 이십 퍼센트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네네, 네. 네.
자, 자, 일단 넵튠 만 오천 원대 매수하셨으면은 이 기업도 역시 매수하신 지 꽤 되셨어요.
네, 일 년 넘었어요.
아, 자, 그러면 이 기업은 일 년 넘으셨는데, 자, 어떤 점이 궁금하신 거예요?
음.
이 기업에 대해서는.
아, 저번에 만 삼천팔백 원까지 갔거든요.
네.
근데, 그, 저기, 이게 원천 만 육천팔백 원인가 그랬는데 제가 추가 매수를 좀 했어요.
네.
근데 밑에서 못하고 중간에서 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만 오천이백 원인데 만 삼천팔백 원 가서 이제 제가 그 손절을 못했어요.
네.
어, 지금 요번에는 얼마까지 올라갈까 하고 요번에 좀 어떻게, 음, 끊어야 되는 건지, 다, 저기 하고 다른 걸로 갈아타야 되는 건지, 그래서 고정, 어느 정도 이렇게 가격이 될까 하고요.
음, 음, 자, 일단 뭐 지금 이 기업의 경우에는 이제 모바일 사업 쪽을 하고 있어요.
음,
이제 과거에 이제 게임 쪽에서도 뭐 사천 원이라는 게임도 있었죠.
네, 예.
근데 지금 이 기업은 사실, 어, 매수를 하고 나서 하셨은, 매수하신 다음에 수익이 혹시 나신 적이 있나요? 이 기업은?
조금 났다가 그냥 쭉 빠졌어요.
조금, 조금 나셨다가, 그러면 아마도 이천십팔 년도 아마 이월, 삼월 정도 그때 잠깐 올라왔을 때 그때인 것 같아요.
조금 났다가, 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아, 아, 좀 아쉽네요.
네.
일단 뭐 최근에 그 실적이 공개가 됐지만 실적이 좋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
어, 그리고 기업에 대해서 이제 한번 보면은, 아, 지금 영업 손실이 지금 계속 진행 중이거든요.
예. 음.
영업 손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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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네.
그리고 재무, 재무 쪽을 한번 볼게요. 자, 부채 비율이 뭐 높은 편은 아닌데, 음, 지금 실적적으로 한번 보면은, 음, 자, 영업이익도 영업수익.
음. 아,
음, 자, 일단 지금 보면은 어, 아직까지는 그렇게 위험한 단계는 아니에요.
네.
지금 손실이 기록 중에 뭐 삼 년 정도의 손실이 기록 중이기 때문에, 왜냐면 지금 말씀드리는 게 삼월부터, 어, 삼월부터 해서 지금 기업들의 실적 공시가 되잖아요.
네. 음. 네.
그렇게 되면은 중요한 게 이제 그 특히나 지금 코스닥 기업의 경우에는 영업 손실이 사 년 정도가 되면은 관리 종목 지정이 될 수가 있어요.
음. 네. 어.
그리고 오 년 이상 되면은, 어, 정, 그 상장 폐지 요, 요건이 또 되거든요.
네.
그 실적이 중요해요.
네.
그래서 이 기업을 이제 들고 갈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는 첫 번째는 일단 실적을 확인하는 게 좋고요.
음. 아, 예.
그래서 이제 확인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넵튠이라는 기업이 이제 영업 손실을 기록을 했지만 아직까지 뭐, 어, 지금 우려할 정도의 어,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네. 네.
최근에 보니까 증권사 쪽에서도 지금, 어, e스포츠 쪽에 대한 투자가 뭐 적극적으로 진행 중이기 때문에 뭐 앞으로 기대해 볼 만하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 나, 어, 나온 적이 있어요.
네.
중요한 건 최근에 실적 공시가 됐지만 주가가 어, 이렇게 떨어지지 않았다는 건
네.
네.
결국은 실적에 대한 부분들은 이미 주가 조정을 어느 정도, 어, 마쳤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지금 앞으로는 지금 현재 흐름, 사-, 흐름 자체가 일단, 어, 위쪽으로 방향을 잡아놓은 상황이거든요.
음. 네. 아, 그럴까요?
지금은 일단 이 흐름을 타고 가는 게 맞아요.
음.
어, 그래서 일단 목표 주가가 사실 중요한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 기업이 매수가가 만 오천이백 원이잖아요.
아. 음. 네. 네. 네네.
어, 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가능해 보이거든요.
아, 그래요?
지금으로선. 네. 그래서 만 오천 원이 올라왔을 때, 네.
음. 네, 아, 내가, 우리 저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요번에 아주 제가 그냥 걸어놓고 그래도 딱딱 이렇게 얼마에, 얼마에 가지고 많이 벌지 않고, 아유, 이것만 해도 감지덕지해서 제가 나올게요.
네, 예. 아, 네. 네, 예. 음. 네.
얼마에, 예.
그러면요, 만 오천 원에 걸어 두셔야 돼요.
응.
이게 뭐 지금 당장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일단 만 사천오백 원 넘어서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만 오천 원에 이제 매도를 걸어 놓는 그런 전략이 일단 필요할 것 같아요.
만 오천 원. 네네. 예. 어.
그러니까 지금 일단 보유 관점으로 가져가시는 게 맞겠고요.
아, 그래. 네.
한 만 오천 원까지 한번 기다려 보세요.
네. 아, 저기 전문가님.
네.
저기 하, 아, 미련한 저기 질문이지만 요거 그럼 많이 걸릴까요?
네. 아, 시간적으로는 뭐 그 제가 봤을 때는 이 흐름이 지금 방향을 잡아놓기, 잡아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기간은 그렇게 많이 길, 걸어, 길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응. 네네. 아, 예.
네.
그러면 지금 아주 다른 거는 다 가는데 저는 이렇게 여기에 물리고 저기에 물리고 그랬어요.
네. 네. 아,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제 넵튠이라는 기업도 그렇지만 이 외에 안, 안 움직이는 종목들이 정말 많아요.
예, 요거 잘 해놓고, 응.
넵튠은 그나마 흐름을 잘 타고 있는 겁니다.
아, <laughs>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네, 꼭 좋은 결과 나오시기 바랍니다.
저기, 예, 이번 주에 을지로 가겠습니다.
아, 네, 을지로에서 뵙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어서 다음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네.
네.
자, 어떤 종목이 궁금하세요?
아, SKC코오롱 피아이고요.
네.
아, 매수가가 사만 원이고 비중이 십육 퍼센트 됩니다.
아, 매수가가 사만 원이시고요.
네.
그 다음에 십육 퍼센트 비중이시고요. 아, 자, 그러면 일단, 어, SKC코오롱 피아이를 매수하신 지는 꽤 되신 거예요.
네, 오래됐습니다.
그죠? 하락하실 때 매수하셨죠, 혹시?
네, 네.
아, 자, 이 기업 일단, 어, 주가가 빠진 이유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신가요? 혹시 하락한 이유? 최근에 움직이지 못하고?
음, 글쎄, 뭐 자세한 건 잘 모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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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기업이 이제 주목을 받았던 이유가 뭐냐면요. 피아이 필름이라는 것 때문에 그래요. 이제 flexible, 어, 폴더블 폰 아시죠?
네.
이제 접, 접을 수 있는 폰.
네, 네, 네.
거기에 어떻게 보면 이제 피아이 필름이 앞으로 수요가 증가할 거라는 예, 기대감이었거든요.
네.
물론 그 전에도 피아이 필름에 대한 수요는 많이 늘긴 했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하게 봤던 게 삼성 쪽에서, 어, 신규 스마트폰 공개가 됐는데 폴더블 폰이었죠. 근데 이제 그쪽에서 얘기가 나왔던 게, 어, 그 안은 이제 필름을 피아이 필름 이제 필름이 아닌, 어, 그 유리 제품을 이제 채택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나왔었어요. 예, 그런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SKC코오롱 피아이가 주가가 많이 떨어진 거예요.
네, 네.
기대감은 가졌, 가졌는데 어떻게 보면 실망감으로 바뀌었던 거죠. 예, 지금 일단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지금 SKC코오롱 피아이라는 기업이 주가는 일단 많이 올라온 상황이에요.
그리고 기대감도 여기에 주가에 많이 반영이 됐던 건데, 어, 다만 앞으로의 가능성을 일단 점쳐놓고 본다면 혹시 투자자분은 이 기업을 어느 정도의 기간을 두고 보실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아, 저 기한은 뭐 상관이 없습니다.
수익만 날 수 있다면 기간은 상관없다라는 생각이시죠?
네, 네,
그러면 지금은 사만 원 정도의 매수가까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네,
네, 아직까지 그렇지만 어, 최근에 그 실망 매물들이 아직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시간적으로는 아마 좀 걸릴 거예요. 그리고 주가도 어, 지금 삼만 오천 원 정도 가격인데 과거에 삼만 원 정도 가격까지 떨어진 적이 있잖아요.
네, 네,
이 가격까지 다시 한번 근처까지 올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을 일단 생각을 하셔야 돼요. 차라리 만약에 이 기업은 삼만 원 밑으로 주가가 하락하잖아요.
네,
그러면 차라리 그 비중을 좀 더 채워서 삼십 퍼센트까지는 채워 놓으시는 것도 괜찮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매수 단가가 좀 떨어지겠죠? 그 목표 주가는 지금은 어, 아마도 사만 원 정도까지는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만약에 추가 매수 기회 자리 주고 한다면 사만 원까지 올라왔을 때는 수익일 거고요.
네,
만약에 어, 지금 상태에서 그냥 올라간다면 사만 원 정도에서는 그냥 본전에서 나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과거의 성장성 기대감이 지금은 좀 낮아졌기 때문에 그래서 목표 주가를 좀 낮춰서, 낮춰서 잡으, 잡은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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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꼭 좋은 결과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 첫 번째 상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황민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수고하십니다.
자, 어떤 종목이 궁금하세요?
상신 이디피요.
상신 이디피요?
네.
자, 상신 이디피 매수하신 가격하고 비중 한번 말씀해 보세요.
네. 만 이천사백 원에 삼십 퍼센트입니다.
만 이천사백 원에 삼십 퍼센트요.
네네.
아, 자, 상신 이디피는 매수하신 지는 최근에 매수하신 것 같아요.
네.
음, 자, 일단 이 기업은 이차전지 캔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결국은 이차전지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봐야 되겠죠.
네. 네.
그럼 이 기업은, 어, 최근에 매수를 하실 때 어떤 관점에서 매수를 하신 거예요? 혹시 어느 점이 끌려서?
뭐, 좀, 실적은 괜찮다는데 좀 많이 빠지고 해서 이차전지주가 좀 안 가겠나 싶어서.
네. 음, 그렇죠. 일단 지금 보면은 근데 주가가 하락을 했던 시기가 보면은 지난 구월 달에 고점 나오고 나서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때 보면은 주가가 이미 많이 오른 상태이긴 했어요.
네네.
그런데 이 당시에 주가 흐름으로 보면은, 어, 주가가 여전히 상승이었거든요.
네.
근데 그 이후에 주가가 이제 하락으로, 하락으로 흐름이 완전히 바뀐 시기가 있었어요.
네.
이 시기에 나왔던 뉴스가 뭐냐면, 어, 지금 이 시기에는 이제 이 기업이 상신 이디피가 계열사 쪽, 헝가리 법인 쪽에 오억, 오 점 육억 정도, 어, 출자를 한다는 소식이었어요.
네. 네.
네, 자금을 투자한다는 거죠. 네, 그 부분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주가가 하락이 좀 더 거세졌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네네. 네.
근데 중요한 건 사실 그 매수라는 그 시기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네.
지금 만 이천사백 원에 매수를 하셨으면요.
네.
지금, 어, 아무래도 이제 지난 십이월부터 시작을 해서 약간 횡보 흐름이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을 좀 잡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셨을지도 몰라요.
네.
그런데 상신 이디피는 아직까지는 바닥이 잡힌 기업은 아니에요.
네, 왜냐면, 네, 왜냐면, 어, 성장성은 분명히 있어요.
자꾸 흐르는 것 같아요. 예.
하지만 그 성장성만큼 주가가 많이 오-, 이미 오른 상황이거든요.
네.
지금 만 팔천삼백 원까지 이미 올라간 거잖아요. 지금 저점, 저점이 얼마였냐면 거의 사천 원, 오천 원 정도였어요.
네.
그럼 오천 원으로, 만약에 오천 원을 잡는다면, 어, 삼백 퍼센트 이상 올라온 거죠, 주가가.
네. 네.
네, 그래서 상승이 컸던 만큼 분명히 조정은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단 예상을 해본다면 지금 이제 최근에 주가, 어, 그동안 이제 올라왔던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경우에는 지금, 어, 가격대가 그래도 상당 부분 조정이 나오긴 했네요.
네. 네.
자, 가격대.
네, 많이 빠졌어요.
네.
네.
지금 보면은 가격대가 얼마냐면 만, 만 원 정도 가격대?
네.
그 정도를 잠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아하. 만 원 정도의 반등이 나왔던 이유가 있긴 하네요. 만 원 정도의 반등이 나왔던 이유가, 어, 상승폭의 절반 정도가 일단 조정을 받고 나서 반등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이번에도 사실 조금 기다렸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긴 해요.
네.
왜냐면 만 원, 네.
저도 만 한, 예, 만 한 육백 원까지 <laughs> 이래 생각을 했었는데,
음, 네. 다시 만 원까지 다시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은. 네.
어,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만 원이 깨지게 된다면, 더, 이 만 원 가격 밑으로 더 밀린다면 시간은 아마 많이 걸릴 것 같아요.
네. 어,
네. 제가 봤을 때 일 년 정도 일단 생각을 할 수, 해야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지금은 만 이천사백 원이면, 자, 일단 기다리셔야 되는 자리가 맞고요. 만 원을 일단 손절가로 가져가세요. 최종 손절가.
네.
최종 손절가 가져가시고요. 어, 그렇지만 만 원에서 반등 나올 가능성이 일단 뭐 높아 보이기 때문에 목표 주가는 만 사천 원 정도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일단 지금은 일단 매수 시기가 조금은 빨랐어요. 네. 그래서 이제, 네.
그 저는 지금 조금 손절을 좀 할까 싶어가지고.
아, 손절이요. 어, 첫 번째 손절 타이밍이 좀 지난 과정이 좀 있거든요.
네.
근데 만 원 자리에서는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쉬, 그, 그 부분이 이제 애매한 거예요. 지금은 판단하기가.
네.
만약에 손절했다면 만 이천 원 얼마, 얼마였냐면 최초 손절을 했다, 했다고 치면은 만 천팔백오십 원 정도 가격이 떨어, 밑으로 떨어지면은 손절이 나갔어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계속 하락 중이에요. 분명히 멈추긴 할 거예요. 멈추고 나서 반등이 나올 텐데 차라리 멈추고 나서 반등이 나올 때를 노리세요.
아, 네.
차라리 그러면.
아,
네, 지금은 일단, 어, 제가 봤을 때는 만 원 정도가 적절한 손절가로 보이고요. 지금 흐름으로.
네.
그리고 목표 주가는 만 사천 원 정도. 네, 손절 타이밍 한 번 놓치셨기 때문에 지금은 그게 지금은, 어, 가장 효율적인 전략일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네, 꼭 좋은 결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십시오.
네.
시장을 한 발 앞서가는 스마트한 재테크 길잡이 장중시와 시장 이슈 점검이 한 곳에. 주챔 전문가들의 실시간 무료 종목 추천과 무료 종목 상담. 증권사의 주식 테마 정보와 뉴스를 누구보다 빨리 받아볼 수 있는 주식 챔피언 알에스에스. 여기에 라이브 방송까지 설치해서 경험해보세요. 주식 챔피언 앱.